십구. 감사로 역경을 극복하다. 역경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며 우리가 기꺼이 직면한다면 성장의 강력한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어려운 도전을 헤쳐나가고 장애물로 인한 감정적 고통을 줄이고 역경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최고의 잠재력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도구로 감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힘과 회복력을 인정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주어진 기회를 인식하기 위해 감사를 사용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마지막으로 장애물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기쁨을 찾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장은 감사를 활용하여 인생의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최고의 잠재력을 달성하려는 모든 사람을 위한 완벽한 안내서입니다. 역경을 극복하기 위해 감사의 힘 활용하기 잠재력을 발휘하고 그 과정에서 기쁨을 찾으세요. 당신의 탄력성과 힘을 인정하십시오. 회복력을 갖는 것은 인생에서 귀중한 자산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면서도 여전히 강하고 긍정적이며 결단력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인생이 당신에게 변화구를 던질 때 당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인내하는 능력이 당신을 헤쳐나갈 것입니다. 역경에 직면했을 때 당신이 갖고 있는 힘을 인식하십시오. 그것은 육체적인 힘일 수도 있고 정서적인 힘일 수도 있고 정신적인 힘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시간을 내어 감사해보세요. 인생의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조치를 취한 자신에게 보상하십시오. 여러분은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을 키우려면 긍정적인 자존감의 기반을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친절하고 공감하며 판단하지 않는 방식으로 자신과 관계를 맺는 데 집중하세요. 사랑하는 친구에게 말할 때와 같은 방식으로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어려운 상황에서 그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겠습니까? 자신감을 높이는 것은 탄력성을 키우는 좋은 방법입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작은 조치를 취하는 것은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내딛는 각 단계를 축하하고 성취한 것을 자랑스러워하며 당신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인생에서 확실한 것은 거의 없으므로 항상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걸음 뒤로 물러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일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마세요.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 희망을 찾고 언제나 계속해서 싸울 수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얻으세요. 해시태그 역경을 기회로 보는 법 배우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때 우리 중 많은 사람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장애물에만 초점을 맞추고 역경이 가져올 수 있는 성장 잠재력을 무시합니다. 저자는 역경을 장애물로 보기보다는 기회로 보는 법을 배우라고 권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역경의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 지점에 이르게 된 요인을 이해하고 탈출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의 원인을 파악했다면 이제 그것이 제공하는 성장과 학습의 기회를 찾기 시작할 때입니다. 역경은 우리의 관점을 재구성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능성을 열어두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동안에는 긍정적인 면을 보기가 어렵지만 나중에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자신이 성장한 방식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역경은 또한 우리에게 심리적 탄력성을 연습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은 관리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문제에 대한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미래를 위해 정신적으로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역경은 또한 우리의 목표와 꿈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도전은 우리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역경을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학습함으로써 이상적인 결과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것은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이든 직업적이든 관계없이 경험을 활용하여 기술을 쌓고 목표 달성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역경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기회로 보는 법을 배우는 것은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도전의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성장의 기회로 재구성하고 심리적 회복력을 연습하고 목표를 명확히 하고 문제 해결 기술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역경의 경험을 활용하여 더욱 성공적이고 자신감 있는 개인 장애물이 정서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감사함을 활용하기. 인생이 우리에게 변화구를 던질 때 역경에 직면하여 긍정적이고 회복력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감사는 우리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장애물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감사가 어떻게 더 큰 자기인식과 정서적 회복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검토하고 감사를 대처 메커니즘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발견함으로써 부정적인 감정의 영향을 제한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장애물의 정서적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감사를 활용할 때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어려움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자존감의 기반을 구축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의 힘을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또한 자신감을 향상하고 항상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전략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기회로 재구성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매우 귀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전을 극복하는 것의 이점을 이해하고 역경에 직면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심리적 이점을 인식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우리가 성장을 이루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해 어려움을 이용할 수 있을 때 역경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기쁨을 찾기 위해 감사의 힘을 활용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감사가 상황에 좌우될 필요는 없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황이 어렵고 어려워 보일지라도 여전히 감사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이나 따뜻한 포옹과 같은 작은 기쁨의 순간을 인식하고 기쁨을 조성하기 위해 감사를 사용하는 방법을 탐구하는 시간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기쁨의 개념을 탐구하는 것은 자신감과 인내심을 기르고 기쁨이 역경을 헤쳐나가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이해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장애물의 정서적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감사를 성공적으로 사용하려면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기에는 감사 표시, 긍정적인 생각의 힘 이해, 감사일지 쓰기, 감사를 일상생활의 일부로 만드는 방법 개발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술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고 감사함을 활용하여 회복력을 유지하고 역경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포용하기. 역경이 닥치면 슬픔과 분노, 심지어 무감각한 감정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을 건설적인 방법으로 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감정을 식별하고 표시하는 것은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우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때 먼저 이러한 감정이 우리 삶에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감정을 인식하고 라벨을 지정하면 근본 원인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경고 신호가 발생할 때 이를 인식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는 단기 및 장기 건강 모두에 유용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의 강도에 압도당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감정을 밀어내고 무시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여기에는 조언을 구하거나 일기를 쓰거나 심지어 가족 및 친구와 대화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라도 느껴도 괜찮으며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역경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포용하면 이점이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자신의 감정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개발하고 자기인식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의 패턴과 유발 요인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을 알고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에 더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경고 신호를 인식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을 인식하고 그것을 포용하는 방법을 찾는 것은 역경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비록 어려울 수 있지만 부정적인 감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탄력성을 키우고 자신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식별하고 분류하고 감정을 받아들이고 처리하며 부정적인 감정을 포용하는 것의 이점을 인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역경을 헤쳐나가고 그 과정에서 기쁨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감사를 실천하기. 어려운 시기에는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에 굴복하고 우리가 처한 상황에 압도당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가 가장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때는 바로 이러한 어려운 시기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감사할 일을 찾고 현재 순간에 계속 연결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감사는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기. 어려운 시기에 감사의 힘을 이해하는 첫 번째 단계는 감사는 삶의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아도 여전히 감사할 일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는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상황에서 좋은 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쁜 점을 찾기보다는 좋은 점을 찾고 상황의 긍정적인 측면을 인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작은 순간을 인식하기. 상황이 어려울 때 이러한 순간은 지나갈 것임을 상기시키고 삶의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망이 어두워 보일지라도 하루 종일 감사할 수 있는 순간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얼굴에 비치는 태양의 따뜻함, 일몰의 아름다움 또는 전혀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을 인식하는 방법을 배우면 현재 순간에 대한 연결을 유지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관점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 개발. 작은 순간을 인식하는 것 외에도 감사를 표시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행될 수 있습니다. 고마움을 표현하는 사람에게 메모를 남기는 등 친절한 말이나 작은 몸짓으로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마감할 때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적어서 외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긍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과 연결하고 삶의 좋은 점을 상기시키는 강력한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의 힘 살펴보기. 감사한 마음을 밖으로 표현하는 것 외에도 긍정적인 사고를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어려운 감정과 어려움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황의 긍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연습을 통해 좋은 것에 주의를 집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각 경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교훈을 어떻게 활용하여 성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탄력성을 구축하기 위해 감사를 사용하는 방법 찾기. 어려운 시기에 감사를 실천하는 것은 회복력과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의 순환에 갇히기보다는 감사를 실천하는 것이 상황을 재구성하고 새로운 관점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성공이라도 성공을 경험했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어려운 시기가 지나가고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시간을 내어 감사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관점을 얻고 회복력을 키우며 삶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 주변의 아름다움과 긍정적인 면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 우리는 힘든 시기를 맞이하더라도 힘과 은혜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역경 속의 기쁨. 어려울 때 낙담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고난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역경의 과정에서 기쁨을 찾는다는 생각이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어려운 순간에도 기쁨을 찾는 것이 우리의 능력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실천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삶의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하고 힘든 시기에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쁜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잘 되고 있는 것에 감사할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역경에 대한 우리의 경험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먼저 일상생활에서 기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쁨은 가족과의 경험, 자연, 특별한 순간 등 다양한 소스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기쁨은 우리의 성공에서 올 수도 있지만 공유된 경험, 낯선 사람의 미소, 단순히 시간을 내어 우리를 둘러싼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에서도 올 수도 있습니다. 작은 순간에 집중하고 참여하는 것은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감사는 기쁨을 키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 삶의 사람, 경험, 순간에 감사할 때 그 순간의 기쁨을 인식하기가 더 쉽습니다. 우리 삶의 긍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출 때 가장 단순한 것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쁨의 이점은 정서적일 뿐만 아니라 육체적일 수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삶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쁨은 역경과 관련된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우리를 더 탄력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기쁨은 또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기쁨을 찾는다면 목적지가 불확실하더라도 그 여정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작더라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순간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 이미 존재하는 기쁨과 연결함으로써 우리는 삶이 가져올 수 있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 감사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장의 끝에서 감사는 우리가 역경에 직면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우리의 회복력과 힘을 인정하고 역경을 기회로 보는 법을 배우고 장애물의 정서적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감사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포용하는 것의 이점을 인식하고 상황이 어려울 때 감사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과정. 감사함으로 역경을 극복할 때 흔히 발생하는 함정을 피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고마워요라고 말하는 것만큼 간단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이상입니다. 감사하려면 우리 삶의 축복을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 감사하려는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좋은 것을 인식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공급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감사할 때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감사할 만한 것을 찾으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들은 감사할 만한 크고 원대한 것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커피 한 잔, 따뜻한 침대, 길에서 낯선 사람에 대한 감탄의 순간과 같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사람들이 범하는 또 다른 실수는 감사를 실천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사는 오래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단 몇 순간의 의식적인 감사만으로도 우리 삶의 선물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할 수 있습니다. 혜택을 누리기 위해 긴 감사 기도를 표현하거나 긴 감사 일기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잠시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감사와 관련하여 사람들이 범하는 또 다른 실수는 감사를 완전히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감사를 표현할 때 다양한 감정을 느껴도 괜찮다는 사실을 종종 망각합니다. 감사하다는 것은 단순히 행복하거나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특정 순간을 감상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슬픔과 고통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감사가 지속적인 실천이라는 사실도 망각합니다. 매일 작은 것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끔씩만 한다면 감사의 효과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는 관점, 연결, 위로를 키우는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이것은 감사와 관련하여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잠재적인 함정을 염두에 두는 것을 기억하는 것은 감사를 더 효과적으로 실천하고 삶의 모든 축복에 대해 더 깊이 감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